안녕하세요. 제가 환기미술관 별관에 왔습니다. 여기 환기재단 지원작가전 박지아 선생님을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전시 축하드립니다. 이번 어떤 전시죠?
이번 전시는 전시 제목이 몽환 풍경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. 저 이번 시리즈는 제목에 사실 풍경이라는 그런 단어가 들어가 있지만은 사실은 그 제목에서도 유추해 보실 수 있듯이 우리가 약간 꿈속에서 볼 듯한 그런 풍경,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장소를 가서 제가 그린 거는 아니고요. 어떻게 보면은 제가 제 마음속에 들어있는 그런 상상 속에 그런 풍경을 사실은 풍경화라고 그리게 된 거는 아니고, 처음에 제 작품은 좀 드로잉, 보시다시피 제 작품은 이 기본이 이 연필 드로잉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, 약간 명상적인 그런 반복적인 이 연필선을 통해서 이제 그것이 점점 확장되면서 공간감을 만들어내고 또 어떤 마크를, 연필 마크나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면서 결과론적으로는 약간 풍경같이 되었지만 어쨌든 꿈속에 있는 듯한 그런 무의식적의 그런 풍경을 나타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는 이제 드로잉과 사실은 제 그림은 드로잉과 페인팅의 어떤 중간 정도의 그런 작업이고요. 그래서 제 작업은 굉장히 얇아요, 어떻게 물성이. 그래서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시리즈의 첫 번째로 제작했던 작품인데, 이거는 거의 드로잉, 그러니까 연필, 흑연으로 캔버스에다가 이런 올려나간 레이어를 쌓아나간 작업이고, 이 작업은 이제 연필이 밑에 쌓아지고 그 위에 이제 색을 넣어가면서 그렇게 그 공간감을 나타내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여기는 어떤 좀 동물적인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요. 여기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네. 이 작업은 제가 어떻게 보면 저 풍경 시리즈에서 보다 좀 더 재미있게 한 작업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동물이랑 이런 동물적인 신화를 좀 이런 데 좋아하는데요. 관심이 많고. 그래서 제 상상 속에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제 화면에 풀어내 본 그런 작업입니다. 근데 사실은 구체적인 동물이라기보다는 어떤 좀 원형에 가까운 그런 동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환기미술관 별관에서 열리고 있는 박지아 전시 강추합니다. 와서 새로운 젊은 작가의 좋은